<laughs> 죄송합니다.
와, <laughs> 피딜.
나 나 비행기 매니저 해장이 진짜 잘 될 것 같아. 내가 아까 사랑해.
언니 옆에 있으니까 손이 귤 먹은 손 같네. <laughs> 나 황다리야?
아니 내가 백...
No.
어? 왜? 핸드폰 충전하는 사람 처음 봐요? <laughs> 핸드폰 충전하는 사람 처음 보냐고.
여기 제주도 명물이에요? 쌀떡국.
네, 쌀떡국 먹어.
오늘 뭐 설날이나 뭐.
아, 텀블러에 넣어 먹을 거야. 스탠리 텀블러. 야자수
이야.
아, 진짜 짜증.
사고 쳤어.
괜찮아, 떡국 냄새 나고 좋지 뭐.
어쩌지 내 가슴이.
여기 압구정 아니야. <laughs>
<laughs> 와, 팜 트리. 와, 너무 예쁘다.
포기했어 지금.
혹시 헨젤과 그레텔이야? 뚝뚝 떨어지는데?
어, 다들 떡국 냄새 따라오면 나 있어. 계속 같이 다니는 거야. 하루 종일.
그래서 바다 앞에 사진도 하나 찍어줘.
응. 뭐 먹어, 제발 한 입만 먹어봐. 아, 한 입만.
네. 난 방어 많이 먹을래.
충전.
어어. 되나?
응.
오, 나이스. 방어 먹으러 가요. 열렸습니다. 음. 아, 너무 웃겨.
아, 여기다, 여기다. 아!
음.
어디로 가? 더 가?
오, 너무 예쁘다. 와.
제주도야. 근데 야, 오늘 날씨가 미쳤다.
와.
아, 야, 우리 해안으로 갈까?
우리 너무 늦게 왔어, 언니.
그러니까.
아, 여기서 사진 찍자.
인연.
<laughs> 엘사년.
아, 엘사년?
<laughs>
엘사년. 야, 저거 뭐야?
와. 메추리? 와, 저거 방어인가 봐.
저 방어 머리. 방어 대가리.
우와.
아, 구이를 해서 주네.
어, 가보자.
와.
안에 사람 짱 많아.
아니.
이거 어 여기네? 여기 내가 찍은 데네?
그래, 너 여기서 똑같이 찍어도 그래서 나 혼자 저기가 있었잖아.
어. 아이폰 막기 네 개, 회 여덟 개, 밑반찬.
김남현이 무슨 릴스 보냈어. 또? 야, 미안, 갤럭. 하나인 줄 아셨죠? 두 개랍니다. 두 개 시켰죠? 직원분들이 오셔서 <laughs> 더블 체크하셨답니다. 어, 지금 질문이 말이에요.
이게 맞나요? 이 많으실 것 같은데.
맞아요.
<laughs> 와우.
잠시만요.
와.
물 먼저 끓여야 돼서.
<laughs> 진짜 맛있어.
아, 빨리 먹어봐. 아니, 수저로 떠먹어.
<laughs> 어, 훈수둬요, 자꾸. 먹는 방법. <laughs> 와. 아니, 찍는 거 진짜 왜 이렇게 어려워?
그냥 잡아드릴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진짜 맛있지?
뭐야?
아, 솔직히 이거 양 안 많아. 어, 아니, 온 보람이 있어.
응. 여기 오길 잘했다.
잘 찾았어. 아주 네이버 칭찬해.
<laughs>
아니 이거 내 거야. 아, 언니 거야?
내 거야! 방금 내
<laughs> 그럼 나도 가져오고 언니도 가져오고 심지어 샀어.
세 개. 아니, 근데 어차피 나 다 써서 샀어요. 가는 거. <laughs> 이렇게 아플 수가. 아, 그러면은 썸네. 썸네. 이거 어때? 귀여워. 와. 아, 너 청손가락 한다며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
아니, 나 화장실 들어가 있어?
오늘은 브이티 리들샷과 팩을
끝? 끝에 올리지 말라고. <laughs> 브이티! 리들샷! 이게 끝에 음절을 떨어뜨려야 진정성이 있어 보이거든. 근데 내가 진정성이 있어 보이거든. <laughs> 이런 진정성 하나도 없어 보이잖아.
카트! 리들이 구만, 그다음에 이십삼만 이렇게 들었고 칠백은 훨씬 높게 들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좀 강한 효과를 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고, 저는 쫄보라서 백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, 매끄럽지? 그리고 같이 나온 건 앰플?
피디알엔이네?
어, 피디알엔.
연어 그거잖아.
아, 오, 오. 헉, 어떻게 알아?
리쥬란이잖아.
아, 그래? 아, 역시 언니는 모르는 게 없어. 그리고 <laughs> 그래.
리쥬란 성분 연어 주사.
아, 연어주사 성분이 이거는 백 에센스, 그 다음에 얘는 앰플, 글로우 앰플.
재생이 좋아.
그래서 약간 피부 이걸로 상처를 내고 얘네로 치유를 하는 그런, 그런 시스템이다. 그리고 여기서 팩도 엄청 보내주셨는데 오늘 밤에 언니랑 하나씩 할 거예요. 할 거예요!
기대된다! 와우! <laughs>
저는 시카 추출물이 들어간 앰플을 할 거고, 언니 같은 경우에는 하이드로 촉촉한 진정팩을 해줄 겁니다. 제형을 보시면 백, 삼백, 칠백 이 순서인데요. 백이 가장 묽고 수분감이 많고 칠백이 좀 더 꾸덕꾸덕한 스타일이에요. 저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백을 사용해 볼 겁니다. 끝. 깔끔하지?
너 광고 안 받을 거냐고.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? 천만 원씩 벌어야 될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, 데오드란트.
그럼 여자.
야, 치킨 시켜 먹을래?
아니, 방금 사 인분 먹고 왔잖아요, 둘이. 지금 라면도 있잖아요.
너 진짜? 아니, 손, 그건 좀.
그럼 그거고.
아, 해?
아, 회? 음! 케이크 너무 맛있다.
맛있어?
응.
먹어야지. 너 지금 뭐해?
영상 찍어. <laughs>
침이 너무 나. 여기 몇 호야?
진짜 지금 치킨이죠?
아니야, 골라고.
깜짝이야. 백일 호. 아홉 시다. 와.
진짜 치킨 시키네. <laughs> 아, 왜?
아니, 언니 시키고 남을 것 같아서 물어봤어.
교촌 치킨?
<laughs> 시키는 거면서 안 시키는 척하기는.
아니, 누가 달력 케이스를 만들어, 세상에. 나무가 불쌍해. 나무야, 미안해 하세요, 교촌치킨.
아, 너무 웃겨. 또 세로로 엄청 길어.
나무야, 미안해. 진짜 아무것도 쓸 수 없는 그거 뭐지? 두 글자씩 육 년, 거의 삼 년을 못.
칸. 그 말에, 어, 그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, 난 이제. 그 오빠 얘기 듣고 나서. 와. <laughs> 에센스를 먼저. 이게 맞나?
어, 뭐야? 어? 내가 그냥 에센스인 줄 알았지. 리들샷이라고 써져 있잖아! 어쨌든 저의 첫 브이티 시카팩은 이렇게 마무리되었고요.
마무리 지금 하고 난 다음에
<laughs> 이렇게 마무리되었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good night! <laughs> 요거는 촉촉하고 안 아프다.